일어나자마자 장리 뽑기. 일단 재화가 못 뽑을 수가 없어가지고. 어, 떴다. 좀 빨리 떴는데? 67, 68, 69, 69.
세상은 마치 거대한 바둑판이라.
캬! 이거지. 다행히 픽들 없이 먹었네. 너무 무난하게 먹었는데?
당신을 만난 것도 큰 행운이겠죠?
아! 얘 일반 공격 쓰나? 여기서 크피 뜨면 돼. 아. 치확. 오! 진짜 주네. 제발. 제발 크피 하나만. 나이스! 공격력까지. 이건 한 번에 가볼까? 아, 제발. 핫! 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다 유료 아닌가? 일단 치확을 다 찍어주면은 64.5니까 크피 가도 되겠는데?
신성한 칼날, 만물 변화.
뭐야, 얘 눈 왜 이래? 스택 쌓이면은 눈 이렇게 가리나 보네. 풀면 생기나? 오.
커튼 코리아.
아! 일단 크피. 제발 크왕만. 아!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으! 아. 이제 그만 잡고 싶어요. 아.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아! 왜 치확이 안 뜨는 거야? 옵션은 좋네. 아, 이거 방어력만 아니었으면 이거. 일단 이거 쓰고 파밍 나중에 치확 붙은 걸로 해야겠다. 레벨 80에 무기 상시직검.
스킬. 아, 근데 이거 얘들 수치가 다 너무 낮다. 참고로 앙코 있긴 한데 키우질 않아가지고 그냥 음님이랑 쓸게요. 100레벨 백로를 잡을 수 있으려나?
어딜 가려? 현사? 커튼 코리아. 기단금. 만물 변화. 주작의 심판.
오, 10만. 야, 뒤지겠다, 잠깐.
조심하세요. 치유의 손길, 만물의 기운.
똑똑히 별거 아니야. 이제 끝낼 시간이야. 기단금. 만물 변화. 출정. <laughs> 만연하는 불길. 절단.
캐릭터가 익숙하질 않아서 아직 사이클 굴리는 걸 신경 쓰는 데만 해도 어지럽다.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내 앞에서 기단금. 출정. 만물 변화. 주작의 심판.
불안해서 바꿔주고 죽을 것 같아서.
만물의 기운.
썰어주지. 별거 아니야.
당연히 시간 안엔 못 잡고 그래도 잡긴 잡았네. 그럼 이제 여기 탑이나 밀어볼까? 솔직히 백로 저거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잡긴 하네.
별거 아니야.
시간은 좀 걸려도. 얘들 90렙 찍고 스킬작 다 하면은 시간 안에 잡겠다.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만개.
아, 잘못 바꿨다.
타올라라. 기탄. 만물 변화.
그냥 궁 써야지.
주작의 심판.
얘는 뭐 기믹이라고 할 게 있나?
별거 아니야. 현사? 커튼 코리아.
아야.
건방지다. 만물 변화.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 절단!
맡겨주세요. 만물의 기운.
썰어주지. 똑똑히 봐도. 별거 아니야.
아, 못 피했다.
부숴버려. 기간금. 신성한 칼날. 만물 변화. 주작의 심판.
오, 12만.
걱정 마세요.
만발하라.
별거 아니야. 이제 끝낼 시간이야. 어? 만물 변화.
만개. 햇빛의 선물.
어딜 가려고. 별거 아니야. 기간금. 만물 변화. 침투, 파멸. 절단! <laughs> 만연하는 불길!
아야. 30초 안 되냐? 될 것 같은데?
햇빛의 힘. 만물의 기운.
아니, 30초래, 3분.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별거 아니야.
9초 남았다, 9초.
걱정 만물 변화.
아, 잡았다.
절단!